아이고, 움직인다. <laughs> 네.
여자아이고
아, 네.
손가락 5개,
네.
손가락 5개씩 잘 있습니다.
예. 아, 네. <laughs> 아이고. <laughs>
이게 아기가 숨쉬게 좀 도와주고 있는 기구.
아, 예. 다른 데는 이상은 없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건 의사 선생님이랑 한번 얘기해 보셔야 돼요.
아, 네네네.
이외에 신체 사정상에는 크게 이상이 없었어요.
아, 네네. 아휴, 고생이다. 이제 첫째 보러 가면 되나요?
네, 천천히 더 보셔도 되고, 아니면 첫째 먼저 안내해 온다 도와드릴게요.
아, 더 봐도 돼요? 아, 네네네.
첫째 바로 옆방에.
달콤아. <laughs>